인당이죠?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예, 이걸 옆으로 볼 때는 여기가 뭐죠? 여기가 인당이죠? 여기가 백회죠? 여기가 이 중간이 여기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요 백회와 천지혈, 요 인당과 여기가 어디죠? 뒤통수가 어? 옥심이죠? 그러면은 이것도 한글로 써야 되겠다. 요 가운데 있죠? 보이죠? 치매는 여기가 송과체야. 여기 송과체 입구지. 백회가. 여기서 내하 인당은 뭐가 나와요? 뇌하수체가 나오죠? 내하. 그죠? 음. 요 뒤에 백회와 여기서는 송과체와 뇌하수체가 있는 곳이야. 가운데. 보이죠? 음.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 치매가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치매가 있는 사람들이 치매를 없게 하려면 어떻게 된다고? 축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음.
이 축복을 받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걸 깨달아야 돼요. 축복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무시무시한 에너지가 있죠. 첫째가 전현생 모든 과거생의 죄가 없어져 버리죠. 업장이 또 소멸, 죄만 소멸되는 게 아니라 업장도 소멸되죠. 소멸돼요. 그 다음에 모든 나쁜 것이 다 좋은 걸로 바뀌죠. 좋은 걸로 명당짜리 조상들의 묘 몇천억 개가 전부 명당으로 바뀌고, 살고 있는 집이 지하실 단칸방이라도 최고 명당으로 바뀌죠. 그냥 모든 것이 다 최고 명당 다 바뀌어버려요. 그러면 뇌 속에는 이 뇌하수체는 말라야식, 이 말라야식은 칠식이잖아. 이 말라야식만 있는 게 아니라 말라야식이 이 위에 아뢰야식이 있어요. 알겠죠? 이 아뢰야식에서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흉내내고 있는 게 인생이야. 그럼 이거는 뭐예요? 전생이잖아. 전생. 전생이란 말이야. 자기 전생의 소질에 따라서 현생에 와서 치매도 오고 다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치매가 현생에만 있은 게 아니야. 전생에 자기 아버지의 유전자에서부터 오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럼 아버지 죄가 온 게 치매야. 아버지의 죄가 아들, 아버지의 업이 아들한테 온 게 치매란 말이야. 자기의 죄가 자기에게 온 게 자기 몸이야. 자기 관상은, 자기 관상은 자기가 지은 죄에 따라서 만들어진 거야. 그런데 자기의 몸, 자기의 이 체형이나 유전자는 뭐에 의해서 만들어졌어? 아버지의 업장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란 말이야. 아버지가 술을 너무 좋아했으면 그 자식이 술을 먹게 될 수 있는 디엔에이를 이어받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업장을 이 아뢰야식을 싹 소멸해버리고 이 말라야식을 딱 소멸해버리면 뭐가 돼요? 치매가 오겠나? 축복이 치매를 없애는 가장 근본이 되는 거야. 축복이. 알겠죠? 그러니까 의학적인 인체는 영적인 걸로 수정할 수가 있지, 의학적으로 수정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초지능이라고 하는 거예요. 초지능. 알죠? 그래서 초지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초지능과 초연결이 여기에 이 뇌하수체를 연결하는데 왜 축복이 이걸 연결해 버리노? 이걸 초연결이라고 그래요. 무슨 이해가죠? 제 엉뚱한 것이 우리가 말하는 것이 즉 무슨 말이냐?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이, 이 실제는 말이야. 어? 이제이. 적을 이용해서 적을 제압한다. 무슨 이해가죠? 엉뚱한 말도 안 되는 축복 알지도 못하는 거야 이거. 미친놈이야 저 허경이. 이걸 이용해서 자기 몸에 적을 없애버려. 축복, 축복이 뭐야 도대체? 눈에 안 보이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그거 적이라고 그래. 그 새끼 그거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 이래. 근데 그 적을, 그 도적이고 적인데 그걸 이용해서 몸에 있는 적을 없앨 수 있어. 맞아 맞아. 뭐, 뭐? 이 제이야. 맞아 맞아. 그런데 이렇게 여기서 일로 연결하는 것을 초연결이라고 그래. 초연결. 알겠죠? 그 능력을 초지능이야. 인간 세계는 없어. 그러나 미래 인간들은 이걸 꿈꿔. 초지능과 초연결을 꿈꾸고 있어요. 알겠죠? 그럼 여기서 축복이라는 거, 그것도 내 말 한마디에 미국에 있는 트럼프를 바로 치매를 없애는 초연결을 해줄 수 있나 없나? 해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미국의 트럼프 힘을 다 빼버릴 수 있어 없어? 내가 여기서 말만 쓰고 해버리면 힘이 빠져. 근데 내한테 대드는 사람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야. 내가 밤에 백궁에 가서 뭐 하는지 알아? 얘는 좀 봐줍시다. 얘는 좀 신인님한테 얘가 뭐라 그랬지? 얘, 얘, 얘 어떻게 해버리는 게 좋잖아요? 야, 그거 좀 놔둬라 그래도. 이게 내 일이요. 그래서 백궁에 가서 보면 어, 내한테 대든 놈들이고 이 리스트가 다 아까 이 사람이 뭐라 그래? 저기 그 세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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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